기아 쏘렌토 2026은 2025년 7월 14일 월요일에 공식 출시되면서 이미 국내에 데뷔한 많은 기대를 모은 신차입니다. 모델 연식 업데이트로서 이 차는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중형 SUV 중 하나라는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고급스러움과 기술 향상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주요 powertrain은 여전히 인기 있는 1.6리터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와 2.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성능과 연비의 강력한 균형을 제공합니다. 주요 사양에는 이제 모든 trim에 걸쳐 차선 유지 지원 E 및 steering wheel 그립 감지와 같은 기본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한국 가족의 일상 운전의 안전성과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2026 쏘렌토의 미적 및 실내 사양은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제공하기 위해 미묘하지만 효과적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새롭게 디자인된 4스포크 steering wheel이 도입되었고 ambient 조명이 앞문 map 포켓까지 확장되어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기계적 및 디자인적 변화로는 시그니처 trim부터 제공되는 하이브리드 모델용 스타일리시한 19인치 투톤 휠 옵션이 있습니다. 이는 이러한 대형 휠을 장착한 이륜구동 하이브리드 모델이 한국에서 상당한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견고하고 디자인 중심의 그래버티 trim은 X라인으로 이름이 변경되었으며 이제 검은색 엠블럼과 wheel cap을 사용하여 견고한 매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예상 가격과 관련하여 2026 쏘렌토는 이미 한국에 공식 출시되어 경쟁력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인기 있는 2.5 가솔린 터보 모델의 시작 가격은 3,580만원, 프레스티지 trim, 3.5% 개별 소비세 기준 부터 시작합니다. 수요가 많은 1.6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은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받으며 EWD 프레스티지 모델의 경우 3,896만원부터 시작하여 풀옵션 4WD X라인 모델의 경우 4,888만원까지 가격이 책정됩니다. 이러한 공격적인 가격 책정 전략으로 쏘렌토는 국산차와 수입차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며 크기와 기술에 비해 탁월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한국 시장에서 기아 쏘렌토 2026의 핵심 장점은 순수한 실용성과 풍부한 기능의 가치 제안입니다. 2열 captain chair를 포함하여 5인승, 6인승, 7인승의 유연한 구성을 제공하여 여러 세대의 가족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에카 2의 표준 적용 및 나블리스 trim의 디지털 키 2 사용 가능과 같은 표준 안전 및 편의 기능의 지속적인 향상으로 현대적이고 안전한 운전 경험을 보장합니다. 국산 베스트셀러인 쏘렌토는 손쉬운 유지관리, 우수한 애프터 서비스, 그리고 mainstream SUV라는 강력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한국 중형 SUV 시장에서 지속적인 우위를 확보했습니다.